아니, 당신 지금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요? 석유보다 진짜 한국이 더 귀한 자원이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둬요.
지금 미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세계 외교계와 학계의 정점이라 불리는 국제정책학 교수가 예일대에서 열린 국제학술 토론회 도중 갑자기 한국은 석유보다 귀한 자원을 갖고 있다고 폭탄 선언을 해버린 건데요. 현장에서 해당 교수의 발언을 들은 일본 대표단은 처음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비웃었지만 불과 오 분이 지나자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채 노트북을 거칠게 닫고는 회의장을 급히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갖고 있는 석유보다 귀한 자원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일본 대표단은 왜 급하게 회의장을 빠져나갈 수밖에 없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그 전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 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크레스웰 에버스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 예일대학교에서 국제정책을 가르치고 있는데 언제나 뜻밖의 순간들을 좋아했어요. 하지만 그날 일어난 일은 상상도 못한 일이었답니다. 최근에 참가했던 한 학술회장에서 겪었던 충격적인 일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대학 강당에 일찍 도착했는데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어요. 오늘은 세계 각지에서 온 학자들이 모여 한 나라의 성공이 천연자원과 바다의 힘에 얼마나 의존하는지에 대해 논의하는 특별한 날이었어요. 저는 서로 배우며 토론할 기회를 위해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날은 예상치 못한 극적인 전개를 맞이했습니다. 강당 안에서는 익숙한 얼굴들과 새로운 얼굴들이 어우러져 있었어요. 그 중에는 한국에서 온 열정적인 박사과정 학생 미니아가 있었는데 그의 나라에 대한 자부심과 뛰어난 아이디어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오신 손님들도 계셨는데 모리 다카시 교수님과 그의 제자인 타나카 료가 자연자원과 강력한 군사력이 한 나라를 위대하게 만든다고 보시는 견해를 나누러 오셨습니다. 저는 앞자리에 앉아 노트를 정리하며 뛰는 심장을 진정시키려고 했어요. 강당은 웅성거림으로 가득했고 신선한 커피 향이 퍼졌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런 문 두드림 소리에 모두가 놀라 조용해졌고 저도 깜짝 놀라 위를 올려다봤어요. 한 젊은 조교가 들어오더니 전통 한국 무늬가 들어간 화려한 색종이로 포장된 작은 봉투를 들고 있었어요. 호기심이 강당 가득 퍼졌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무대로 걸어갔고 모두의 시선이 제게 집중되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집어들며 조심스럽게 스티커를 떼어냈어요. 그 안에는 고풍스러운 느낌의 한국 느낌의 서류가 들어있었어요. 서류는 단단히 말려 있었고 펼치자 아름다운 서예와 한국 과거의 생생한 그림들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용감한 지도자들, 총명한 발명가들, 희망과 힘으로 가득 찬 일상의 장면들이 그려져 있었어요. 서류의 세밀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수많은 도전을 극복한 한 나라의 이야기를 전해주었답니다. 강당의 모든 시선이 제게 집중되는 것을 느꼈어요. 잠시 고민하며 이 뜻밖의 선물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했는데 일본 학자 모리 교수님과 타나카 료는 다소 회의적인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그들은 이전에 한국이 천연자원이 부족해 약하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계셨지만 지금 제 손에 들린 이 역사의 한 조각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비로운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 목소리는 조용한 강당에 울려 퍼졌어요. 이 서류는 한국의 진정한 영혼, 즉 지혜와 창의력, 그리고 국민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역사를 보여줍니다. 한 나라의 위대함은 단지 천연자원의 풍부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정신과 헌신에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다양한 학자와 학생들이 모인 이 자리를 둘러보며 이번 토론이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꿔놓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단순히 논쟁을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서로 배우고 소통하며 한국의 강인함을 진정으로 축하하기 위해 모였던 것이었습니다. 고풍스러운 서류가 모두를 놀라게 한 후 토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어요. 저는 여전히 서류를 손에 쥔 채 강당 앞에 서 있었는데 목소리들이 점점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강당의 분위기가 조용한 토론에서 열띤 논의로 바뀌었어요. 먼저 모리 다카시 교수님과 그의 제자 타나카 료가 발언을 시작하셨어요. 두 분의 표정은 진지하고 단호해 보였어요. 모리 교수님께서는 목소리를 높여 한 나라의 힘은 천연자원과 강력한 군사력에서 나옵니다. 한국의 역사는 두루마리에 아름답게 담겼을지라도 이것들이 없으면 세계 무대에서 제대로 경쟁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타나카 료도 고개를 끄덕이며 풍부한 땅이나 석유, 가스가 없다면 어떻게 한국이 강한 나라로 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덧붙였어요. 저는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며 숫자와 물리적 자원이 진정한 힘의 척도라고 믿는 그들의 관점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의 어조는 강의하는 듯 단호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에서 온 미니아가 일어섰어요. 그의 눈에서는 단호함과 자부심이 빛났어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 나라에는 단순한 물리적 자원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이 한국의 전통 서류를 보세요. 이는 한국 국민의 창의력, 노력, 그리고 용기를 보여줍니다.
라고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말씀하셨어요. 미니아가 한국 전통 서류를 천천히 펼치자 강당은 더욱 고요해졌어요. 서류 위에 다채로운 서예와 용감한 지도자, 총명한 발명가들의 그림이 선명하게 드러났고 그 이미지들은 투쟁과 희망이 가득한 일상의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모리 교수님과 타나카료의 얼굴이 의심에서 호기심으로 바뀌는 것을 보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토론의 전환점이 찾아왔음을 느꼈어요. 한 걸음 앞으로 나서며 한 나라가 진정으로 강한 이유를 한 번 더 깊게 들여다봅시다. 단지 석유나 광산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국민의 정신, 전통, 그리고 역사의 교훈이 그 근본을 이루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제 목소리는 분명하고 차분하게 강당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토론은 점점 격렬해졌어요. 모리 교수님께서는 하지만 국민의 정신과 역사가 천연자원의 원초적 힘과 경쟁할 수 있겠습니까? 역사는 아름답지만 현대 경제를 구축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날카롭고 직접적으로 질문하셨어요. 그 질문에 강당의 긴장이 다시 한번 고조되었습니다. 이에 미니아가 대답했습니다.
현대 경제는 혁신과 과거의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한국은 조상들의 지혜를 현대 기술과 결합해 왔어요. 케이팝, 스마트폰, 그리고 아름다운 영화들처럼 이는 석유나 광물이 아닌 창의력과 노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라고 열정적으로 답변했어요. 그의 목소리가 강당에 울려 퍼지자 젊은 청중들 사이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토론이 진행되는 동안 강당에는 감정의 폭풍이 일어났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역사와 희망의 무게를 담고 있었고, 이는 단순한 숫자 논쟁을 넘어 한 나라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도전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어요. 잠시 침묵을 지키던 타나카료가 일어나 무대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감정을 억누르려는 고뇌가 역력했어요.
저는 그동안 천연자원이 힘의 열쇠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전통 서류와 미니아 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제가 몰랐던 한국의 한 부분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저희가 강함의 척도를 잘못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하셨어요. 그의 진솔한 말에 강당은 다시 한번 침묵에 잠겼습니다. 모리 교수님의 엄격한 표정도 잠시 부드러워졌고 저도 희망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한때 확신에 차있던 학생이 이제 자신의 믿음을 의심하게 된 그 순간은 토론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듯 했습니다. 깊은 한숨을 내쉬며 강당을 둘러본 후 우리 모두는 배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때로 가장 중요한 교훈은 교과서가 아니라 한민족의 예술과 마음속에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서류는 한 나라의 힘이 국민, 즉 그들의 창의력과 역사, 그리고 도전을 극복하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말씀을 마치자 강당 안의 표정들이 다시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닫혀있던 마음들이 서서히 열리며 이해 빛이 비추었고 모리 교수님조차도 더욱 주의 깊게 듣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강당은 더 이상 열띤 논쟁의 장이 아니라 서로의 아이디어가 어우러지고 자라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어요. 그날 토론은 충격적인 계시로 절정에 달했어요. 무시하던 시각들이 무너지며 한국이 상상 이상으로 많은 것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 모두에게 드러났습니다. 한국 서류가 품은 풍부한 이미지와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강함의 의미를 일깨워주었고 그 순간 저는 우리 모두가 새로운 사고의 첫걸음을 내딛었음을 확신했습니다. 공식 토론이 끝난 후 조용한 분위기의 작은 방에서 편안한 토론을 이어갔어요. 미니아, 모리 다카시 교수님, 타나카 료, 그리고 다른 나라의 몇몇 분들과 함께 모여 앉았는데 모두 개인적인 생각을 나눌 준비가 된 듯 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긴장과 희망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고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해졌어요. 먼저 미니아가 부드럽고 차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어요.
많은 분들이 한국을 부족한 것으로만 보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이야기는 그 이상입니다. 우리나라는 노력, 창의력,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간결하지만 강한 메시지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모리 교수님은 처음에는 자신감 있게 주장하셨던 모습에서 잠시 머리를 숙였다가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어요. 저는 언제나 힘이란 물리적 자원과 강력한 군사력에서 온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한국이 국민과 문화의 힘으로 이룬 성과를 보며 그 관점이 옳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공기 중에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타나카료도 조용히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숫자와 자원이 힘의 유일한 척도라고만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서류와 미니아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한국의 또 다른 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달러나 석유의 양으로는 측정할 수 없는 마음과 의지 그리고 역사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때 확신에 찼던 그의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졌고 그로 인해 방 안의 분위기가 한층 따뜻해졌습니다. 오랜 국제정책 연구 경험 속에서 수많은 토론을 봐왔지만 오늘은 확실히 전환점에 도달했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국제정책을 연구하며 많은 토론을 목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 우리가 받은 전통 서류는 단순한 오래된 종이가 아니라 한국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임을 깨달았습니다. 힘은 예술과 문화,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국민의 용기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라고 조심스레 제 생각을 전했어요. 이어서 각자의 경험을 나누며 대화는 더욱 열려갔어요. 어느 순간 저는 작은 도서관에서 처음 한국 역사를 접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때 본 그림과 이야기, 그리고 국민들의 열정은 언제나 제 마음을 사로잡았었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니 오해받았던 한 나라에 대한 깊은 존경심이 자리 잡은 것 같았습니다. 미니아는 어릴 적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릴 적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우리나라가 큰 시련을 겪었던 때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때 저는 공동체의 힘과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도 함께 배웠습니다. 위대한 천연자원이 없어도 국민들이 자신을 믿는다면 한 나라는 충분히 번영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리 교수님도 조용히 듣다가 부드러운 눈빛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모든 나라가 측정할 수 없는 숨겨진 강인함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의 질문은 따뜻하면서도 깊은 호기심을 담고 있어 모두에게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모두가 차례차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했어요. 타나카료는 저는 여러 면에서 일본을 존경해왔지만 오늘 한국의 새로운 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는 국민 예술, 음악, 그리고 역사에서 우러나오는 힘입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며 존중의 기운이 방 안에 가득 퍼지게 했어요. 서로 다른 의견들이 이제는 장벽이 아니라 다리가 되어 대화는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어졌습니다. 각 나라는 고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경청할 때 생명력과 용기, 희망이 넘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하자 모두가 새로운 생각의 길을 따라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내딛는 듯 했어요. 시간이 지나며 미래 협력과 문화 교류에 관한 이야기도 오갔습니다. 서로의 역사를 배우고 마음과 정신을 열며 하나 되는 느낌을 경험했어요. 모리 교수님 역시 강한 힘만이 전부가 아니라 부드럽고 인간적인 국제관계에도 귀 기울이고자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 가지 사실에 모두 동의했어요. 진정한 힘은 존중과 이해에서 비롯된다는 것, 그리고 물리적 자원이나 군사력만이 한 나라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국민들의 열정, 역사, 그리고 문화가 한 나라의 진정한 힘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녁방을 나서면서 다가올 미래에 대한 평화와 기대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따뜻한 토론 후 우리 모두가 새롭게 깨달은 바를 행동으로 옮겨야겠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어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움을 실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국제문화교류 행사를 계획하자고 제안했어요. 한국이 진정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지 세상에 알려봅시다. 라고 말했을 때 제 마음속에 불꽃이 일었고 모두의 눈빛이 기대감으로 반짝였어요. 그 순간은 완전히 새로운 여정의 시작임을 느꼈습니다. 오후 늦게 작은 방에서 다시 모이기로 했어요. 그 방은 따스하고 밝았으며 중앙에 둥근 테이블이 있어 우리 모두가 쉽게 아이디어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미니아 모리 다카시 교수님, 타나카 료와 함께 앉아 노트와 펜, 그리고 한국 지도가 펼쳐진 테이블을 보며 모두가 새로운 비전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열정을 느꼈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제 한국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어요. 단순한 자원이나 숫자가 전부가 아니라 예술, 음악, 기술, 그리고 풍부한 역사가 어우러진 나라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행사를 계획해봅시다. 라고 제안을 했어요. 이에 미니아가 웃으며 덧붙였어요. 우리나라는 전통시장, 고궁, 그리고 번화한 첨단 지역 등 역사가 살아 숨쉬는 멋진 장소들이 많습니다. 아이디어는 단순했지만 약속이 가득했어요. 우리는 역사 유적지, 현대미술관, 기술센터를 방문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한국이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통해 세계에 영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래된 궁궐을 천천히 걸으며 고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듣고 첨단 연구소로 달려가는 방문객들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계획을 진행하던 중 타나카 료가 휴대폰을 꺼내 한국의 유명한 장소 사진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이 궁궐을 보세요. 황금 지붕과 다채로운 정원이 마치 동화 속 풍경 같아요.
라며 사진을 넘기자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가득했어요. 마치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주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모리 교수님도 저는 예전부터 일본을 기술과 전통이 풍부한 나라로 보았습니다. 이제 한국도 그런 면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더 배우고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덧붙이셨어요. 몇 시간 동안 우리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어요. 한국 역사에 관한 강의, 미술 전시회 방문, 그리고 전통공예 체험 워크숍까지 포함한 일정표를 만들었답니다. 미니아는 지역 동네를 안내하며 유명한 명소와 맛있는 음식에 얽힌 이야기를 전해주기로 자원했고, 모리 교수님과 타나카료는 일본과 미국과의 비교 발표를 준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한참 계획을 세우던 중 제가 손을 들고 말했어요. 함께 식사를 하는 시간도 꼭 포함해야 합니다. 음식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니까요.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 비빔밥이나 불고기를 나눠 먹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서로의 문화를 맛보며 배울 수 있지 않을까요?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고 방 안에는 따스한 기운이 퍼졌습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이벤트 계획이 아니라 모두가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계획을 세우며 저는 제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돌아봤어요.
열띤 토론, 전환점, 그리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견해가 변화한 모습을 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차이점에 집착하기보다 공통점을 축하하는 우리가 된 것 같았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함께 협력하면 상상 이상으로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의를 마치기 전에 동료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는 정말 특별합니다. 이 행사는 한국의 열정, 창의력, 그리고 깊은 역사를 가진 나라임을 세상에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그 속에서 회복력과 통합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겠지요. 문화 교류 행사를 계획한 후 다음 단계로 직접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서울에 도착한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도시는 에너지와 화려한 불빛으로 가득했고 현대적인 고층 빌딩과 옛 아름다운 궁궐이 어우러져 있어 정말 놀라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치 다른 세상에 발을 디딘 기분이었어요. 도착 게이트에서 미니아가 따뜻하게 맞아주었는데 그의 진심 어린 미소와 친절한 눈빛 덕분에 금세 집에 온 듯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만의 특별한 환영 방식이 제 마음에 깊게 새겨졌습니다. 우리는 모리 다카시 교수님, 타나카 료, 미니아, 그리고 제가 함께 모였어요. 한국에 대해 배우고 오래도록 이어질 우정을 쌓기 위해 모였었습니다. 공항에서 호텔로 가는 긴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분주한 거리와 사람들, 차와 밝은 간판들을 보았어요. 모든 것이 생동감 넘치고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 했습니다. 첫날 유명한 궁궐을 방문하며 투어를 시작했어요. 고대 건축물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었는데 직접 보는 순간 마치 역사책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웅장한 궁궐의 큰 문, 섬세한 조각들, 평화로운 정원 사이로 바람에 실린 역사의 속삭임을 느낄 수 있었어요. 미니아는 궁궐의 각 부분에 담긴 이야기를 전해주시며 옛날 위대한 왕과 왕비들이 이곳을 걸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 말씀이 역사를 살아 숨쉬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오후 전통 한식을 즐겼어요. 낮은 탁자에 앉아 비빔밥, 김치, 불고기를 비롯한 여러 가지 음식을 나눠 먹으며 마치 한 가족이 모인 것 같은 따뜻한 분위기를 만끽했습니다. 타나카 료가 음식은 사람들을 정말로 하나로 묶어줍니다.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예요. 라고 웃으며 말했을 때 모두가 함께 웃으며 동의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지역 시장을 방문했어요. 시장은 신선한 과일부터 수공예품까지 다양한 물건을 파는 노점들로 북적였고 현지인들이 친근한 미소로 흥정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웃음소리와 길거리 음식 냄새가 어우러진 그곳에서 미니아와 함께 걸으며 각 노점마다 담긴 이야기를 들었고 시장이 한국 공동체 정신의 상징임을 느꼈습니다. 역사가 현대 생활과 만나는 그런 장소였어요. 한국에 머무는 동안 우리 그룹은 여러 체험 활동에 참여했어요. 전통 공예 만들기 워크숍에 참석해 작은 그릇 모양으로 찰흙을 빚어보기도 했는데 완벽하지 않았지만 제 어설픈 시도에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 웃음은 곧 모두에게 전해져 각자 자신만의 작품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친구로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젊은 한국 발명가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연구하는 첨단 기술센터도 방문했습니다. 전통과 기술이 멋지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발명가들이 간단한 로봇, 새로운 소프트웨어, 전통 한국 디자인에서 영감을 얻은 가제트들을 소개해 주었어요. 그들의 에너지와 창의력에 저도 크게 감동했고 그들의 눈빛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오후 한적한 강가를 걷던 중 모리 교수님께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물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한국의 힘이 단지 역사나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따뜻함과 문화를 나누려는 의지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말씀에 진심이 담겨 있어 우리 모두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타나카 료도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며 진정한 강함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여행 내내 우리는 서로의 우정을 쌓아가는 다리를 놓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함께 식사하고 웃으며 때로는 방문한 장소의 아름다움을 조용히 감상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미니아는 끝없이 들려주는 이야기와 따뜻한 안내로 단순한 호스트를 넘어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 덕분에 한국의 영혼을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친구들을 보니 감사한 마음이 밀려왔습니다. 첫 열띤 토론부터 수많은 웃음과 발견의 순간들, 신비로운 두루마리 한국 서류와 열정적인 대화, 그리고 한국에서 만난 모든 멋진 장소들이 떠올랐어요. 이제 그 모든 경험을 돌아보고자 했습니다. 저는 목을 가다듬고 말을 시작했어요. 오늘은 우리가 배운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한 나라의 강함을 자연자원이나 군사력 같은 것에만 초점을 맞췄었죠. 그러나 이제 진짜 힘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마음을 바꿀 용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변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미니아도 따뜻한 미소와 함께 한국은 단순히 역사나 기술만으로 이루어진 나라가 아닙니다. 국민 예술, 그리고 공동체 정신 속에 회복력과 희망의 이야기가 숨어 있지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모리 교수님께서 입을 열었어요. 예전에는 오로지 수치로만 나라의 힘을 가늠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한 나라의 진정한 힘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말투에서 변화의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타나카 료도 자신의 생각을 나누었어요. 저는 이제 한 나라의 진짜 힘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능력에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쌓은 우정, 교환한 아이디어, 그리고 함께 만든 추억들이 바로 통합의 증거입니다. 이 교훈은 평생 간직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깊은 연결감을 느꼈어요. 서로 다른 배경과 신념을 가진 우리가 차이를 통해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번 여정은 단순히 사실을 배우거나 장소를 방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서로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 새로운 아이디어에 다가가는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모든 나라는 고유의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그 힘이 세상에 영감을 줄 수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우리는 여행의 이야기와 앞으로의 계획을 나누었어요. 더 많은 문화 교류와 각국 간 다리를 놓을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며 모두가 밝은 새로운 시작의 문턱에 서 있는 것 같은 설렘을 느꼈습니다. 회의를 마치며 마지막으로 친구들을 바라보았어요. 쌓아온 우정의 따스함을 느끼며 거리로 떨어져 있어도 그 연결고리는 변치 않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힘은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배우며 다름을 포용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어디서 왔든 모두가 빛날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방문이 끝날 무렵 우리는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하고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앞으로의 프로젝트까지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이번 여행은 단순히 사실을 배우거나 장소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국경을 넘어선 인연을 쌓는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귀국을 위해 비행기에 오르며 한국에서의 추억을 뒤돌아보니 마음이 가득 찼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쌓은 우정의 다리는 평생 이어질 것임을 확신했어요. 처음엔 서로의 의구심과 편견을 안고 왔지만 이제는 공통의 경험과 깊은 존중으로 하나가 된 친구들로 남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숨겨진 해외 소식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